고속도로를 2시간가량 달려가고 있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떤 게 있을지 가보아요. 조금 이따 만나요. 고속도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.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. 1시간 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 숲속에 가서 만납시다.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. 자, 숲속으로 들어갑니다. 물길이 있어서요. 그 물길 따라서 갈 거예요. 조심조심 내려가 볼게요. 아유, 여기는 동물들이 다 벗겨 먹었네요. 자, 저도 내려갈게요. 저 다리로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옆에 다리로. 건너편에 가면 뭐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가보도록 합시다요. 와, 여기에 발자국 엄청 많아.
<laughs> 바보야.
조심해. 많이 미끄럽네요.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에 테오솔 버섯들이, 와, 여기 저 위에까지 저렇게 다 자라고 있어요. 와, 되게 많아. 끝까지 전부 다야. 아이고, 예쁘다. 이쪽으로도 테오솔 버섯들이 이렇게 자랐어요. 우와, 신기해요. 뽀도독 뽀도독. 눈이 막 녹아서 떨어져요, 위에서. 그래갖고 꼭 비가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. 여기 건너가려고? 못 건너가겠어. 건너갈 수 있어? 괜찮아? 튼튼해 보여. 튼튼해 보이는데, 잘 잡고, 됐네. 됐네, 됐네. 거기가 물길이구나. 거기가 문제네. 와, 다리가 다 튼튼해요. 튼튼해요. 다리 삼아서 건너가기는 아주 튼튼합니다.
내 발자국만 보면 돼. 괜찮아. 그대로 오면 돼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
안 위험하지?
하나, 둘. 하나도 안 위험해.
한 개도 안 위험해. 내 마음이.
하나도 안 위험해요. 보는 것보다 되게 안전해요. 여기 나무들이 되게 많아서.
예.
됐네.
수고.
성공!
Good.
건너왔더니 풍경이 완전히 더 좋아요, 여기는.
경관이 완전히 끝내줍니다. 그래도 치마버섯들이 되게 많이 자랐어요. 아, 요렇게 자라고 있는 거 보니까 반갑습니다. 치마버섯이 요렇게 막 뭉태기로 예쁘게 자란 모습입니다. 치마버섯이에요. 이렇게 물길 옆에 언덕인데요. 언덕을 올라가고 있어요. 되게 미끄럽거든요. 카메라 끄고 올라갈게요. 와, 눈이 자꾸 쏟아져가지고 <laughs> 차가워요. 어디로 가야 될까요?
저 위로 나무들이. 괜찮아 보이지 않냐? 가보자.
계속 오르막을 올라가는데요. 나무들이 다 섞여 있어요. 혼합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세요. 나무들이 이렇게 뺑 돌아가서 엄청나게 많아요. 나무도 많고 눈도 많고 한 산으로 오릅니다. 와, 경치가 엄청 좋다. 계속 올라가. 운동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또. 추위에 또 이렇게 또 산 타고 하는 것도 또 재미도 있고요. 계속 올라갑니다. 이게 느타리가 다 얼었어요. 얼어가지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요 나무를 전체적으로 다 자랐어요. 여긴 애들, 오!
여기 맞네.
엄청나게 많네.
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
우와, 여기도 있고요. 이게 얼었는데요. 다 말라서 얼은 것 같아요. 겉에, 바깥에, 이쪽으로는, 이거는 나무 혹이고, 여기도 이렇게 자랐고요.
아니야.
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느타리가 얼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추운 동물들한테 양보해요. 추위에 먹이를 남겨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밑에도 있네. 비켜봐, 오빠.
이거 봐.
여기도 이렇게 느타리가 자라고 있어요. 이 나무를 타고 다 자랐나 봐요. 여기도 있어요. 이렇게 느타리가 자랐습니다. 아, 여기에도 테옷솔 버섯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테옷솔 버섯들이 자라고 있어. 테옷솔 버섯들이 여기도 반갑게 자라고 있습니다.
여기 송라도 하나 있어요. 어? 부르네요. 뭐 있어? 아, 뭘 발견했나봐요. 가봅시다. 뭐가 있는 거야? 뭐가 있을까요? 빠바밤. 참나무 상황입니다. 오, 예쁘다, 얘.
근데 너무 작아.
너무 작아. 저 위쪽에는 더 많은데요. 여기는 요렇게, 얘는 원래 참나무 상황은 바깥쪽으로 아주 작게 자라거든요. 속이부터 차가지고 다 자라는 게 아니라 겉 표면에만 붙어서 이게 되게 작은 거예요. 요렇게 얘는. 저 위에 보니까 저 위에는 꽤 큰데요. 암에 좋은 거는 전통적으로는 상황이 제일 좋다고 이야기하잖아요. 항암에 되게 좋고 전이도 예방해주고 그런다고 해서 암에 참 좋은 그런 상황버섯입니다. 그냥 보고만 가야 될 것 같고요. 얘는 너무 작아서 그냥 얘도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참나무 상황을 발견했습니다. 또 부러진 나무에 가문비 잔나비가, 가문비 나무거든요. 가문비 나무에서 자라는 소나무 잔나비가 이렇게 눈을 덮어쓰고 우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간과 폐에 좋다고 하고 항당뇨에도 좋다고 이야기하지요.
그러니까.
쓰러진 나무 틈 사이에 여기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안녕. 소나무 잔나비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반갑구나. 옆에 쓰러져가지고 자라가지고요. 되게 크네요. 자랐던 게 옆으로 쓰러져서 모양이 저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거죠. 는 너무 정말 끝내주기 좋습니다. 여기 다시 내려왔어요. 다 다른 물길인데요. 또 저 물길도 넘어가 볼게요. 같이 가! 물소리도 되게 듣기 좋고요. 와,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여기는 치마버섯들이 이게 다 덮었어요. 치마버섯들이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.
그쪽으로 넘어갈 거야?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? 또 저 다리를 건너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얼른 가고 있어. 얼른 조심해서 가. <laughs> 송라도 있네, 진짜. 조심해서 넘어가. 와, 위에서 뭐가 계속 떨어져요. 조심해서 갈 수 있겠지? 저 아래 눈이 갖다 몰려있네요. 조심조심 가. 잘 밟고 가면 될 것 같아. 위험해? 위험하지 않는 것 같아. 밑에가 나무가 튼튼한 것 같아. <laughs> 먼저 저렇게 넘어가 줘야지 또 제가 넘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먼저 앞서간 사람이 있는 길을 따라가는 거는 좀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가는 길은 저렇게 맨날 다 길이 없는 길을 가니까. 괜찮아? 다 됐어. 조심조심. 됐네, 됐네. 이제 내가 넘어갈게.
오케이, 갑시다.
잘 기다리고 있어.
오케이.
조심해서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.
예.
나무가 안전해요, 그래도.
어.
와, 진짜 근데 쌀벌하네요, 쌀벌하게. <laughs> 자, 오빠가 원래 먼저 넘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는 거는 되게 쉬워요.
발 조심해. 어.
안전해요, 안전해요.
아, good이에요.
나왔어요. 나왔어요. 오늘도 즐거운 숲속 여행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 너무 축축해요. 땅끝 헌터 2호, 땅끝 헌터 1호. 우리는 땅끝 Hunters.